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도망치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붙드시고 다시 부르시는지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나 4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요나 4장 2절. 말씀의 배경. 요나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지만 그 뜻을 받아들이지 못해 도망친 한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자비롭고 용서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 요나에게는 오히려 불편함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솔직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자신의 속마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불순종의 이유까지 솔직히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난 행동보다 그 안에 있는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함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섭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자비가 자신의 기준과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계산이나 공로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여전히 선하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도망친 자리에서도 관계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요나는 끝까지 불편하지만 하나님은 요나와의 대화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순종한 사람만 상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도망친 사람도 끝까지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요나서가 전하는 가장 깊은 은혜입니다. 정리하면 요나 4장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미 아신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기준을 넘는다. 하나님은 관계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오늘 하루 하나님께 솔직히 말하지 못했던 마음이 있다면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주님, 이해되지 않아도 주의 은혜를 신뢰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자비 안에 머물게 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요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도망친 사람보다 더 빠르다고. 오늘도 그 은혜가 당신을 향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 솔직히 드리고 싶은 마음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